상대방 엠비티아이별 해서는 안 되는 것 알아봐요. 이에스티제이 유형에게는 일 못하는 답답한 모습 보이면 안 됨. 이에스티피 유형에게는 조용히 있으라고 하면 안 됨. 이에스에프제이 유형에게는 답정너처럼 말하면 안 됨. 이에스에프피 유형에게는 가만히 좀 있으라고 하면 안 됨. 이엔티피 유형에게는 방 정리하라고 하면 안 됨. 이엔에프피 유형에게는 무관심하면 절대 안 됨. 이엔티제이 유형에게는 공감해달라고 하면 안 됨. 이엔에프제이 유형에게는 상처 주는 말 하면 안 됨. 아이에스에프피 유형에게는 하기 싫은 거 시키면 안 됨. 아이에스에프제이 유형에게는 잘난 척 하면서 말하면 안 됨. 아이에스티피 유형에게는 해야 할 일 미리 하라고 하면 안 됨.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에게는 말하다가 중간에 끊으면 안 됨. 아이엔에프피 유형에게는 낯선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라고 하면 안 됨. 아이엔티피 유형에게는 무논리로 말싸움 하면 안 됨. 아이엔티제이 유형에게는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됨. 아이엔에프피 유형에게는 사람 많은 곳에 갑자기 오라 하면 안 됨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또 봐요. See you.